진주시에서 열린 농업교육 현장이 농업인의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backslash 이해와 귀농귀촌 backslash 이라는 제목의 강의였지만 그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농업 자체에 대한 시선을 전환하자는 강력한 메시지로 가득했다. 특히 직거래는 개인에게 파는 것이 아니라 채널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전략이라는 발언은 참석자들의 사고에 일대 변화를 불러왔다. 농업은 이제 단순한 생산이 아닌 경영의 문제이며 직거래는 전략적 유통의 핵심이라는 현실적 통찰이 날카롭게 던져졌다. 이 교육을 통해 농업을 시작하려는 이들이 새로운 방식의 접근을 고민함으로써 농촌 활성화의 또 다른 기폭제가 될 것으로 보인다. 직거래는 유통이 아니라 전략이다. 직거래라는 단어는 많은 농업인에게 익숙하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를 단순히 backslash 직접 파는 backslash 정도로 이해한다. 그러나 이번 진주시 농업기술센터의 교육에서는 완전히 다른 정의가 등장했다. 직거래는 단순한 유통행위가 아니라 backslash 설계하고 운영하는 backslash 이라는 것이다. 즉 농업인 개인이 제품을 들고 장터나 온라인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이고 반복 가능한 유통 시스템을 만들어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확보해야 한다는 관점이다. 이는 곧 농업도 경영이며 직거래는 그중 하나의 중요한 유통 전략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 농업을 생산이 아닌 비즈니스로 바라보는 관점 전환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다. 진주시 농업기술센터 신규 농업인 위한 기초영농기술교육 28일 오후 1시 30분부터 3시간 동안 진주시 농업기술센터 1층 다목적 강의실에서는 신규 농업인을 위한 기초영농기술교육이 열렸다. 이번 교육은 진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주최하고 농업경영 전문 교육기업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가 주관했다. 강의는 경영학 박사인 최병석 대표가 맡아 농업농촌의 이해와 귀농귀촌 정책을 주제로 진행됐다. 귀농을 준비하거나 막 농업에 입문한 대상자들이 참석했으며 현실적 사례를 중심으로 한 교육 내용은 참석자들의 높은 집중도와 활발한 질문으로 이어졌다. 특히 기존의 농업 방식에서 벗어나 경영적 마인드와 유통 전략이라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 점이 교육의 큰 특징으로 꼽혔다. 직거래는 사람을 상대로 하지 않는 다채널을 상대로 한다마는 신규 농업인은 직거래를 사람에게 직접 하는 방식으로 이해하고 시작하지만 이 방식은 곧 한계에 부딪힌다. 이날 강의에서 최병석 대표는 이러한 오해를 강하게 지적하며 직거래는 개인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
직거래는 채널을 구축하고 그것을 유지 확장하는 구조적 전략이라고 강조했다. 농업인이 소비자에게 1대1로 판매하는 형태는 결국 체력과 시간에 의존하는 방식일 뿐 사업성과 확장성이 결여된다는 것이다. 대신 로컬푸드 매장, 온라인 플랫폼, 정기배송 등 거래 구조를 만들어 반복 가능한 시스템으로 발전시켜야 한다고 설명했다. 농업의 직거래도 결국 채널의 유통 전략이라는 관점이 이날 가장 큰 반전의 메시지로 자리 잡았다. 농업은 기술이 아니라 전략이다. 최병석 대표는 강의 내내 농업을 기술이 아닌 경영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강조했다. 지금은 농사를 짓는 시대가 아니라 사업을 설계하는 시대라는 그의 발언은 참석자들에게 생각의 전환점을 제시해 주었다. 그는 농업인의 주요 업무를 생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장 분석, 가격 전략, 유통 채널 다변화, 브랜드 마케팅 등으로 확장해야 한다고 역설했다. 특히 농산물의 스토리와 의미를 부여하면 소비자는 제품을 선택이 아니라 공감으로 받아들인다는 조언은 농업의 패러다임 전환을 상징하는 메시지였다. 농업도 시장 논리 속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경영 마인드가 절실하다는 현실적 언급은 신규 농업인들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다. 시야가 바뀌니 전략이 보인다. 이번 교육은 신규 농업인에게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농업의 접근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계기를 제공하는 기회였다. 귀농귀촌 정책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뿐 아니라 농산물의 가치를 더하고 직거래 채널을 전략적으로 구축하는 사고방식을 제시함으로써 기존의 생산 중심 농업에서 유통과 소비 중심 농업으로의 전환 가능성을 체감하게 했다. 특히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더하면 호불호가 생긴다는 발언은 제품 차별화와 타깃 마케팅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다. 실패 없는 농업 전략이란 결국 관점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메시지를 통해 이번 강의는 단기간 효과를 넘어 장기적 성공 전략을 설계하는 데 기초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농업은 선택이 아니라 설계다. 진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주최한 이번 기초 영농기술교육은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농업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계기를 제공하고 있다. 특히 농업을 경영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든 최병석 대표의 강의는 참석자들에게 실질적 방향성을 제시하며 큰 호응을 얻었다. 강의를 맡은 최병석 대표는 농업경영 전문 교육기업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를 이끄는 경영학 박사로서 실전 중심의 농업 컨설팅과 귀농지원 강의 경험을 바탕으로 전국 곳곳에서 호응을 얻고 있다.
진주시의 이번 교육은 농촌이 다시 활기를 찾는 현실적 출발점이 될 수 있음을 확인한 소중한 현장이었다.